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쿰이랑 가위바위보를 하기 위해서 가위바위보 참여권을, 아니 먹었다니까. 두 개잖아. 방 먹었어. 뭘 증발이야, 두 갠데. 아, 우리 우머님 우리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또 있었어? 아, 그래요? 미안해요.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림링팬 일 호님 우리 한 개 감사합니다. 어? 림링님 오랜만이다. 내가 아는 림링님인가? 쪽지하나 증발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림링팬님 우리 십팔 개 감사합니다. 마이크를 모르고 껐네요. 미안해요. 아유, 마이크 꺼진 지 삼 초밖에 안 됐는데 그렇게 내 목소리가 듣고 싶었짱? 아유, 여러분들 씨. 아유, 역시 내 방송은 게이들이 많아. 아유, 내 방송 무슨 남자 시청자밖에 없는데. 아, 지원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예예. 자, 우리 참여권 하나만 더 먹어봅시다. 은근바짝님 우리 십팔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시 끄라고? 아. <laughs> 오빠 사랑해요. 아이, 그래, 고마워. 아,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예예. 아, 나 옷 벗고 방송하고 싶다. 아, 진짜 너무 덥다. 여러분, 방송대상. 예, 방송대상 있죠? 방송대상 우리 매니저분들 네 분 참여하시거든요. 예, 지원이랑 뭐 꼬마슬님 뭐 등등등등. 그 제가 모바일 방송 켜서 우리 매니저님들의 님들이랑 같이 캠 방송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예. 양념님 우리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팡이님 벗으세요 그러시는데, 그 제가 솔직히 더워서 지금 옷을 벗고 싶은데 제가 옷을 벗게 되면은 별풍선이 많이 터질까봐 그래서 못 벗겠어요. 새로씨 받았습니다. 예. 우리 두개님 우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우리 여자 원장님 한 개 선물 고마워요. 나 복근 있다 임마 새끼야. 복근 보여줘? 하나 새끼야. 복근을 모르네 내 복근을 새끼야. 새끼야 임마. 임마 복근 이 새끼야 임마. 알고 보니 조류님 감사합니다. 야, 저 사람 민원인데 어떻게 들어왔냐? 어디 떴다고? 어디 어디? 없는데? 안 떴어요.
저 줄줄심님, 팅버그는 아니죠? 네, 팅버그는 아니길 바래요. 우리 쓸쓸한 너구리님 이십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팅버그 아니지? 어, 이백사십 비숍. 아, 아, 형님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 형님. 아, 팅버그, 팅버그 쓰는 애인데 맞습니다. 예, 형님 안녕하세요. 예. 예, 팅버그 형님. 예, 예, 예. 예, 예, 형님. 예. 아, 감사합니다, 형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 예, 예. 예, 형님. 아, 알겠습니다, 형님. 예. 예, 서류씨 반갑습니다. 업자야! 누가 들어오래, 임마. 야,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존나 안 나온다, 이거. 야, 하나만 먹으면 돼, 하나만. 야, 좋았어. 하나만 먹자. 몰라, 얘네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어, 나도. 저 오는 방법이 있대요. 그 미던을 쳐들어가는 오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저거 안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예, 예. 그니까 저거를 어떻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 어떻게 들어오냐? 예, 나도 잘 모르겠어. 아이고, 좋습니다. 자, 우리 가위바위보를 해보죠. 예, 예. 아, 우리 새로우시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던을 계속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 갑쳐, 아, 돼요? 아, 그래요? 아, 우리 새로우신 분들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야, 그런 버그는 누가 찾는 거냐? 신기하다. 난 버그 만드는 사람들이 좀 신기하더라. 우리 팡이 고추 똥만님 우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이 새끼가 닉네임 바꾸세요. 내 존슨이 똥맛이라고 개새끼야? 개새끼가 임마 새끼야. 변태들 왜 이렇게 많아. 아, 내 거 아무도 맛보질 않았어 임마. 하나 새끼가 나 순수한 사람인데 씨발 더럽게 만드네. 닉네임 바꿔라. 자, 여러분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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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쪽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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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님 이십오 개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 위에 위 위 위 위 위 위 없는데?
없잖아. 아, 죄송합니다. 또 증발됐네. 팡이 존슨 증발. 아, 죄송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제 못 먹으면은 제 타일런트를 뿌리겠습니다. 형님들. 내가 미친놈입니다. 이제 못 먹으면. 자, 새로씨 반갑습니다. 우리 중성아리 우리 초콜릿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 눈깔 리시님 우리 다섯 개 감사합니다. 예. 못 먹으면 타일런트를 먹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생순이 우리 한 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게 생각보다 먹기가 힘들어요. 예. 안 떴어요. 뭘 오른쪽 위야. 아니, 안 떴다니까. 주작하지 마세요. 효남님 우리 팬가입 감사합니다. 안 떴다고 뭔 소리야. 안 나왔어. 내가 봤는데. 아, 인매 개 많다. 여러분 조작하지 마세요. 물타기 너무 심해요 진짜. 자, 하나만 먹어보자. 아이고, 좋습니다. 예예. 안 떴어. 안 떴다니까 진짜. 안 떴어요. 안 떴어요. 녹방을 돌려봐요. 안 떴어. 안 떴어. 기다려봐요. 지루하죠? 좀만 기다려. 기다려봐요. <laughs> 예, 팅버그 때문에 지금 이런 거 하고 있는 거예요. 팅버그 대 잘하고. 야, 이거 근데 너무 안 나온다. 이거 확률이 너무 낮아. 예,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여러분들 자꾸 떴다고 거짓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맵 리딩 좀 하세요 좀. 아니, 브론즈들이니까 맵 리딩을 못하지. 떴으면 말하시고 진짜 뭐 안 떴는데 떴다 그러지 마세요. 우리 새로씨 반갑습니다. 예. 아, 플래티넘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예. 아, 플렉이십니까? 예, 예, 예. 우리 새로씨 반갑습니다. 어서오시고요. 팡이야, 너는 티어가 뭔데? 저요? 다이아가 되고 싶은 플래티넘입니다. 예. 존슨서님 우리 초콜릿 다섯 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링기리맘님 우리 다섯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 떴다니까 뭔 소리야. 안 떴어요. 와, 인맥 개많아. 아, 이거 녹화 영상 볼까? 와, 잠깐만.